허재무 씨, 오늘 준비한 이 주의 한 장면 도대체 무엇입니까?
네가 그 왜 거기서 나와 이 노래를 제가 하려고 했었는데, 아, 김어준 씨를 잡아오라고 하니까 가수 김호중을 잡아오려고 했었던, 제가 조금만 더 이해를 해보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박진영 평론가 잡아오라고 했는데 가수 박진영을 잡아올 거면 제가 그거는 이해를 하는데, 아니 왜냐면 여론조사 꽃 거기 겸공 앞에 군인들이 실제로 갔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여인형 지금 방, 전 방첩사령관이 왜 지금 이런 핑계를 대고 있는지 저는 약간 의심이 됩니다.
그러니까요. 그게 이제 장성철 잡으라고 그랬는데 택시 택시 기사 지금 한창 시리즈 삼 편 하고 있잖아요.
음.
거기 주인공 와 모범 택시.
모범 택시. 네.
거기에 김희성 씨가 주인공 같은 역할을 하는데 거기 극중 이름이 장성철이야.
아, 극중 이름이?
야,
그러니까
응.
그렇구나. 예.
장성철 잡아 그러면 이제 김희성 씨 잡아 그러면 그거랑 똑같은 거야.
아니, 근데 김어준하고 김호중을 헷갈린다는 게 이거 사람들 보고 믿으라고 하는 말이 맞습니까?
아.
아닙니까?
근데 전화로 불러주다 보면 헷갈릴 수도 있을 것 같아.
이게. 아니, 그래도
근데 뭐
김어준,
상황과 맥락이란 게
실,
김어준.
존재하잖아요.
뭐 신뢰가 가지 않고요. 그리고 어, 이거는 일반 사회적 교양이나 인식이 없다는 뜻이에요. 한편으로 보면.
아니, 그리고 냉정하게 말해서 가수 김호중 씨는 작년 십이월 삼일 시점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음주운전 뺑소니 사건으로 깜빵에 있었어요.
음. 네. 네. 이미, 이미 감옥에 있어요.
이미 가 있는 사람을 뭘 체포해옵니까?
네.
그러니까 어이가 없다는 겁니다, 지금.
음.
해프닝 에피소드.
아니, 근데 더 웃긴 거는 여인형 사령관이 결국은 그 체포 명단의 신빙성을 다투는 상황이다 보니까 윤석열 측 변호인이 질문하는 과정에서 그 체포 명단이란 게 별게 아닌 것처럼 몰아가기 위해서 이런 전략을 짠 것 같은데, 그 중에 여인형의 답변 중에 더 이해가 안 되는 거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수사단장은 정치에 관심이 없어서 우원식이 국회의장인지도 몰랐다고 하는데, 이거 우원식이 국회의장인지도 모르는 사람이 군인 간부를 할 수 있습니까?
음. 이거는, 아, 수준이.
그렇죠. 그건 말이 안 되네요.
음.
그 우원식 국회의장에 대해서 언론에서도 많이 나왔고 또 국회의장이라는 상징적인 자리가 있는 건데 그거를 몰랐다? 그러면 진짜 군인들 소양교육, 상식교육부터 다시 시켜야 되는 거 아니냐.
음.
좀 믿을 수 없다고 보고요.
그러네.
어.
네.
그럼 전두환은 어떻게 알고 초상화 그 방첩사에다가 붙였어?
어, 정치에 관심이 없는데.
그러니까 네.
네네. 그래 저는 뭐 이 사람 믿을 수 없고요.
예.
말씀하신 것처럼 그날의 계엄이라든가 어, 정부 요인들, 어, 국회 요인들을 체포하려고 했던 것들이 해프닝이다라고
음. 아.
맞아요.
거짓말을 이제 지어내려고 하는 것 같아요.
자기네들 좀 폄하, 그냥 자체적으로 폄하하는.
네네네.
근데 여인형의 진술을 저도 믿을 수 없는 게 막 자기가 무릎 꿇고 이거
음.
그러니까
군대는 뭐 계엄에 대해서 준비도 해본 적이 없고 뭐 여러 가지 훈련 해본 적도 없어가지고 이거는 안 된다고 대통령한테 무릎 꿇고 막 하지 말라고
맞아요. 네.
읍소한
그랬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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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것처럼.
예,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면서 작년에 국가함장에 나와서 민주당 의원들을 향해서
야, 맞아. 기억납니다.
굉장히,
에, 그만하고 오만하고 곧 세상이 바뀔 겁니다.
아.
조심하세요. 당신은 통닭구이예요. 비원벙커에서.
와.
이렇게 생각한 거 아니에요.
어.
야, 소름이 쫙 끼칩니다.
그러니까 아유, 나쁜 사람 같아 이 사람.
네. 저는 개인적으로 그리고 여인형이 자꾸 이제 증인으로 법정에 나오는데 군복 차림으로 나오고 별 세 개 달고 나오는데 그거 정말 못마땅하거든요.
음. 네. 맞아요. 네. 어.
이 사람이 삼성 장군의 자격이 있는 사람입니까? 없는 사람한테 왜 군복을 입힙니까?
근데 이게 현재 형이 확정되지 않아서 아직 그
그랬겠죠, 당연히.
음.
군 지위를 유지해 주는 건가요?
네.
음. 아직 군인이에요?
어. 아직 군인,
어,
아직은 뭐 이제 여러 가지로
어.
군인이구나.
네.
형사처벌의 결과가 종국적으로 안 나왔기
전 사령관인
전
때문에 그렇죠.
거지. 네.
사령관입니다.
군인 신분은 계속
네.
음.
유지되는구나.
아니 근데 그게 신성한 군복을 뭔가 좀 이렇게 훼손한다는 느낌이 많이 들어가지고
저도. 예.
그러네요.
별 세 개가 맨날 눈에 보이는 거예요, 사실은.
아.
본인도 그거에 대한 권위를 갖고 자기 말에 대한 신빙성을 담보하고 싶어 했던 것 같다. 그런 생각도 드네요.
음. 음.
그러니까요.
군복의 명예를 실추시키는 거다. 그런
음.
음.
생각도 듭니다.
우리가 이제 윤석열 재판도 한창 말미를 향해 가고 있는 와중에 내란 사건 중에 첫 번째 구형 케이스가 나왔는데 바로 한덕수 전 국무총리 사건입니다.
네.
이 재판에서 조은석 특검이 한덕수 전 총리에 대해 징역 십오 년을 구형했는데 우리 박진영 평론가님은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음.
뭐 좀 더 하지 그랬어요. 하는 김에 뭐 무기징역 이런 거 <laughs> 해버리지 그랬어요.
음.
글쎄요. 최소한 뭐 오 년, 십 년은 나오겠네요. 이러면. 어, 선고가.
그렇죠. 최소한 그렇게 나오는 상황인
네, 네, 네,
음.
거고 일단 혐의가 여러 가지인데 내란 우두머리 방조 또는 내란 주의의무 종사 혐의 둘 중에 하나 적용이 될 것이고
네.
네.
허위 공문서 작성 및 허위 작성 공문서 행사, 대통령 기록물법 위반, 공용서류 손상, 위증 혐의로 기소가 돼 있는 건데 우리 장성철 평론가님은 합당한 구형이라고 보십니까?
음.
저는 한 이십 년 이상 나올 것 같았어요. 그래서 예, 다른 방송에서 한 이십일 년 정도 나오지 않겠느냐 그렇게 봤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형량이 구형이 좀 낮게 나왔다.
구형 자체가? 네. 음.
그렇게
약하다.
음, 음.
볼 수밖에 없는 게 어쨌든 동조 방조 뭐
네.
그러니까 네.
그, 그런 혐의들이 다 있는 거잖아요. 내란이라는 중대범죄인데 국정의 이인자로서 그걸 막지 못했단 말이에요.
음, 그렇죠.
음.
그걸 단순히 법률적인 책임만 갖고 형량을 그렇게 도식적으로 계산해서 이렇게 좀 낮은 형량을 내리는 게 맞았을까?
음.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니 저희가 어제 방송에서
네.
네.
이정주 기자랑 장윤선 기자 나오셔가지고 서로 구형량 예측을 했는데 그중에서 이정주 기자가 제가 말씀을 먼저 깔았습니다.
음.
어떤 거냐면 한덕수 총리가 올해 천구백사십구 년생이기 때문에 칠십육 세다.
네. 음.
그런 기대 여명을 고려했을 때 어떤 형량을 구형하는 게 가장 본인에게 쇼킹할까
오.
음.
물었는데 이정주 기자가 십오 년이죠 이랬거든요.
네. 왜요?
이게
왜요, 왜, 왜?
왜, 왜, 왜?
구십이 딱 되잖아.
어.
느낌에 셈을, 셈을 해보면
아,
네.
그게 우리가 구십까지 백 세 시대라고 하지만 실제로 구십을 넘기는 사람이 많지는 않잖아요.
어.
그렇죠.
음.
그,
그게 아마도 충격적일 거라고 했는데 특검이 마치 우리 방송을 봤다는 듯이 십오 년 구형을 한 겁니다, 지금.
그 무기징역의 효과를 낼 수 있다.
네, 오히려
아.
십오 년 구형을
정신적으로는
아.
하더라도.
네.
네.
확 무너지겠네요. 그럼 심리적으로는.
음. 어, 그러니까 백
네.
네.
살보다 오히려 십오 년이 조금 더 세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구 기자님 어떻게 법조 전문이시니까요.
어.
네.
어떻게 선고 형량은
아, 구형과 선고.
아, 그것도 지금 굉장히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은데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네.
우리가 지난번에 대장동 사건 재판을 봐도 아시겠지만 검찰의 구형보다 꼭 밑으로 선고할 이유는 없습니다. 통상의 대다수 재판은 구형 범주 안에서 그보다 낮게 선고를 하긴 하는데
음.
보통 반 정도 선고하지 않아요? 구형량에?
보통 반하는 경우도 있고 뭐 다양하게 하는데 이 사건의 특수성과 이진관 부장판사의 결단력 있는 모습들에 비춰봤을 때는 저는 구형량보다 더 세게 선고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고 봅니다.
아. 아, 국민적인 어떤.
어,
왜냐하면은 그 방조 혐의로 적용을 했을 때 적용법조를 달리해서 조 임무 종사 혐의로 해라.
음.
이렇게 또 말을 한 적도 있지 않습니까?
음, 음, 그렇죠. 네,
그런
음, 음.
재판부에서
그러네.
상황적 맥락에 비춰볼 때 그렇기 때문에 십오 년 이상이 선고될 가능성 저는 있어 보입니다.
어, 바꾸라고 했으니까. 네. 음,
음.
개인적으로는.
근데 그것도 그렇고 그 한덕수 국무총리가 재판을 받으면서 보여줬던 그 비겁함, 졸렬함, 국무총리답지 않은, 공직자답지 않은 그런 모습을 보고 너무나 저는 화가 났고 부끄러웠어요.
음. 음.
아니, 일국의 국무총리가 당시에 대통령께서 비상계엄을 얘기하려고 하셨을 때
어, 비슷한데 이거 좀?
아.
제 멘붕이었습니다.
멘붕 맞아. 그 표현을 했죠.
그래서 기억이 잘 안 납니다.
아.
그리고 연륜 있는 국무위원들 이렇게 오시면 좀 반대하라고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로 얘기를 하던 그런 과정 중이었습니다. 이 뭐야 진짜 이게
아, 아, 아.
야, 그리고
진짜.
음.
정말로 멘붕이라고 한다면은 그 자리에서 넘어지는 시늉이라도 한번 하면서 멘붕이라고 해야지.
야,
음, 음.
그냥 앉아가지고 할 얘기 다 하는 걸로 보이는데 그걸 누가 멘붕이 온 사람이라고 보겠습니까, 이게.
아니, 음.
특히 이제 사후에 허위 공문서 작성까지 주도하잖아요.
네.
그건 거의 공범 수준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요.
아.
한번 우리 여인형 사령관하고 한덕수 총리하고 비교를 해보면요. 여인형 사령관은 개인적으로 이럴 수 있어요.
음.
내가 대장도 되고 싶고 국방부 장관도 하고 싶고 나중에 국회의원도 하고 싶고 하고 싶은 게 많지.
그렇네.
또 중앙고 라인이니까.
음. 음.
근데 이 사람은 총리까지 했으면 할 거 다 한 거예요.
왜 저기 대선에 꿈이 또 있었잖아요. 그 이후에 새벽에, 새벽에 가가지고 등록 다 하고.
아니지, 아니지 쿠데타 성공하면 윤석열이 죽을 때까지 해먹는데 근데 윤석열보다 나이도 많은데 뭐도 할 게 없어요.
아, 그, 그렇긴 하죠. 예. 아.
이 사람은.
그리고 이 재판이 더 강력해진 이유 중에 하나는 한덕수가 어떤 증언을 하는지를 우리 국민들이 재판 중계를 통해서 낱낱이 봤기 때문에 우리 장수영님 말씀처럼
봤어요.
음.
그런 부분들의 영향이 좀 큰 것 같아요. 허재무 씨도 그렇게 생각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사실 마지막에 위증을 했다라고 실토를 하는 장면을 봤을 때, 야, 일국의 국무총리라는 사람이. 근데 저는 거기서 더 나가서 과연 씨씨티비가 공개가 되지 않았다면 위증했다라고 실토를 했을까?
안
안
아, 안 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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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절대 안
안 하죠.
하죠.
하지.
예.
우리가.
안 하죠.
아, 근데 위증을 했다라는 게 오늘 구형에 어느 정도 영향을 좀 줬어요?
당연히 그런 부분들도 당연히 영향을 줬을 것 같은데 위증은 사실은 내란에 비하면 작은 죄죠.
어. 음.
작은 죄는 인정하고 큰 죄를 부인하는 게 한덕수의 전략인 것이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 가지고 정말 특검이 구형을 하면서 논고를 했는데 굉장히 강력하게 비판을 했습니다. 이번 한덕수가 저지른 내란 범행 같은 경우에는 신군부가 천구백팔십 년대에 저질렀던 쿠데타 범죄보다도 훨씬 더 큰 피해를 줬다.
어.
어떤 설명을 했냐? 과거 사십오 년 전 내란보다 더 막대하게 국격이 손상됐고 국민에게 커다란 상실감을 줬다는 점에서 그 피해는 이로 헤아릴 수 없고 가늠하기도 어렵다.
음.
네.
본 사건은 대한민국 민주주의에 대한 테러로 국가와 국민 전체가 피해자다. 이렇게 규정을 했습니다.
음.
생각을 해보면 그 천구백칠십구 년도 당시에는 주요 선진국에서 한국이 있는지도 몰랐을 거예요. 그리고 한국이라는 나라는 늘 군사 쿠데타가 일어나는 나라 이렇게 이제 인식이 될 텐데 지금은 한국을 전 세계가 다 알잖아요.
그렇죠.
아유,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선진 민주국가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국격을 엄청나게 떨어뜨렸고 그건 사실 우리 여러 세 분이 겪고 있는 이제 주식 문제로서 <laughs> 다 우리가 피부로 느끼고 있지
음.
아,
않습니까?
맞아.
그러니까요.
예, 그걸 이재명 대통령이 극복해 준 거야.
네.
음.
그런
아버지는 그만해!
음.
<laughs> 아니,
할 땐 해야지.
그런다고 자리 주나? <laughs>
그리고 그러면서 우리가 오일칠 내란이라는 표현을 좀 쓰던데 보니까 원래는 신군부의 쿠데타라는 게 십이 십이부터 군사반란부터 시작해가지고
오일칠?
네.
오일팔까지 기간을 치는데 그 기간 중에 하나를 오일칠 내란이라는 표현도 쓰나 봐요.
아.
그렇죠.
보니까.
어.
네.
오일칠이 이제 오일팔 전에 비상계엄을 전국적으로 확대하는데 그 상황을 이제
확대했으니까. 네.
아.
오일칠 계엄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실제로 이번에 윤석열이 했던 이 쿠데타는 천구백칠십이 년도에 박정희가 했던 시월 유신과 유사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아, 시월 유신과 비슷하다.
음.
네네네.
어떤 점에서 그런 겁니까?
어, 오십, 육십일 년도에 있었던 오일육이라든가 칠십구 년도에 십이 십이는 실제로 군 지휘부가 따로 있고 야전군들이 반란을 일으키잖아요. 어, 그런데 예, 천구백칠십이 년은 박정희가 직접적으로 대통령이 쿠데타를 일으킨 거예요.
음.
음.
대통령이 군대를 동원해서 계엄을 하고 국회를 해산시켜버려요. 그 윤석열이 하려고 했던 행동과 똑같은 행동이에요. 근데 대통령이 직접 하는 친위 쿠데타였기 때문에 웬만하면
음.
음.
성공하는 거야. 그래서 제가 봤을 때 한덕수라든가 여인형이라든가 하기 싫었을 수도 있지만 대통령이 하는 쿠데타이기 때문에 성공한다.
음.
거기 올라타면 나는 더 출세할 수 있다.
아.
더 권력 누릴 수 있다. 이런 생각했을 것 같아요.
적극적으로 말리지 못하는 이유가 그냥 윤석열 정권 시절에 윤석열한테 당했던 기억들이 있어서 그랬던 것 같아요.
음.
무조건 격노하잖아. 뭐 보고서 들어가도 보고서 들어가도 막 소리 지르고 막 던지고 막 이랬다고 그러더라고요.
뭐 얘기해봐야, 어?
막 그러니까 나이 먹고 하, 내가 여기서 <laughs> 내가 저, 저 인간한테 내가 욕만 얻어먹고 김건희는 또 뭐라 하고 막 그랬을 텐데
야, 진짜.
과연 저는 시스템이 정상적이었던 적이 몇 번이나 있을까? 왜냐면 오늘 윤건영 의원이 다섯 시가 술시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두 시, 세 시에 출근해가지고 얼굴이 빨갛게 달아오르면 아, 이제 술 들어갈 때 되셨구나.
없어 없어.
해가지고 보고를 술 마시면서 받는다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네.
아니, 그러니까 이게 정상적인 어떤 시스템이 작동을 했을까?
누가 그러더라고요. 뭐 국정이 흔들렸다는데 국정을 한 적이 없기 때문에 흔들린 적이 없어.
아.
국정이 없어. 뭐 저는 그렇게
더 비참하다.
음.
<laughs>
봐야 보는 게 적당하다고 보고요.
아니,
음.
어, 뭐 국민들을 탓할 수는 없지만 윤석열을 데리고 온 사람들을 탓해야죠.
아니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장, 일국의 장관 정도가
정치인들은.
네.
되면은 그 대통령이라는 자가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되면 그러니까 모범생처럼 그한테 맞춰서 적응할 게 아니고 아닌 건 아니라고 말도 좀 하고 그걸 본인이 할 자신이 없으면 바깥에라도 좀 알려가지고 이거를 바꿔야 되는데 왜 그런 생각을 못 하는 거예요?
음.
그런데 내가 그냥 뭐 윤석열한테 보고하러 갔을 때 한번 그냥 큰 소리 듣고 깨지고 그러면 보니까 윤석열은 그렇게 뭐 부처 일에 관심이 있거나 뭔가 뭐 자기가 뭐 하고 싶은 일이 없는 것 같아.
어,
그래서 거기 가서 비유만 잘
음.
내 맘대로다.
맞춰주면 남들은 부처 내 맘대로 할 수가
아,
뭐 얼지 마
있다.
그건 맞는 말이네
이런 거지.
예.
그러니까 옛날에 우리 동화에 벌거벗은 왕처럼,
보니까.
예.
그러니까 주변 그 내신들이 아, 오늘 멋지게 입으셨습니다 이러잖아요.
야, 기가 막히게 벗고 있는데.
어, 약간 그 느낌이 너무 생각이 나는 거예요, 진짜.
예.
사실은 유, 저는 윤석열 정부에 참여한 사람들은 전부 다 반성하고 성찰해야 된다고 봐요.
아, 당연하죠.
왜냐하면요, 윤석열 캠프의 측근이었거나 또는 장관 정도 들어갈 자리에 있었던 사람들은 윤석열이 원래 이런 사람이라는 걸 알았을 거예요.
음,
몰랐을 리가 없죠.
몰랐을 리가 없습니다.
음.
네.
주변에 수행했던 사람들 이야기도 제가 들어봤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윤석열과 친분 관계에 있으나 윤석열이 어떤 유의 인간인지 알기 때문에
맨날 소리 질렀대.
음.
내가 그 참여 권유를 듣고 거절한 사람들 몇 분 알고 있어요.
아, 그래요. 어.
그러니까 이런 그 장관으로서의 책임, 총리로서의 책임을 다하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도 오늘 특검이 일가를 했는데, 그러면서 오일칠 내란 당시에 주영복 전 국방부 장관의 사례를 꺼냈습니다.
음.
어떻게 설명을 했냐? 당시에 법원이 주영복 전 장관한테 징역 칠 년을 선고하면서 양형 사유로 다른 사람의 힘을 빌려 소임을 다하지 못했다고 변명하는 것은 하류의 일이고 피고인처럼 지위 높고 책임 막중하면 변명이 용납되지 않는다고 판시했다. 한덕수 너도 거짓 변명하고 있지만 용납할 수 없다. 이러면서 십오 년 구형을 한 겁니다. 장 소장님.
음.
네.
용납할 수가 없는 일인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사후에 절차적인 하자를 좀 보완을 해서 비, 불법적인 비상계엄의 절차적인 정당성을 마련하려고 했던 거. 이거는 주요 임무 종사자라고 봐야죠.
음.
총과 칼만 안 들었지 이거는 실무적으로 그런 정당성, 법적인 정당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노력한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음.
그리고 제일 저 인상 남는 건 아까 씨씨티비 얘기하셨지만 거기서 이상민 전 장관하고 앉아가지고 막
네.
맞아, 또.
음, 음.
웃으면서 막 아, 이것 좀 보시죠. 막 이게 바로 저기 경향신문도 우리 단전단수하는 겁니다.
음.
막 이런 거 거기서 웃으면서 그거를 논의할 그, 그런 사람이 어떻게 국무총리였어요.
그러니까 진짜 예. 아.
참 한심해.
어떤 분들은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윤석열 밑에 총리고 장관이고 또는 공직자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가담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건 말이 안 돼요.
말이 안 되죠.
이게 뭐 조선시대에 수양대군이 반란 일으킨다 칩시다. 수양대군이 자 반란 일으킨데 따라와 그러면 안 따라가면 목을 대강 쳐버려요.
어.
음.
그때는 어쩔 수 없이 따라가.
그렇지. 무서워서.
뭐 어쩔 수 없이 따라가.
음.
지금은 윤석열이 쿠데타는 이제 나 사표 낼래 하고 가, 집에 가버리면 돼요.
음.
야, 그런,
사표 낼래 하고 집에 가버리면 되는 거예요. 공무원은 그냥.
그런 결기를 이제 보이지 못했다는 점에서 국민적인 신뢰를 얻지 못하는 상황들이 있는 건데, 그러면 저는 본원적으로 돌아가서
네.
네.
음.
윤석열이 왜 한덕수를 총리를 골랐을까요?
네.
이 생각이 갑자기 듭니다.
아, 완전 예전으로
그때 당시에.
아니, 그때 처음에는 뭐 그 노무현 정권 때
돌아가서. 음.
음.
국무총리 했으니까 민주당이 반대하지 않을 거다. 그
아,
반대하지 않을
이유였던 건데.
그렇죠.
것이다.
어.
네.
그리고 뭐 그렇게 뭐 국정 장악력에 욕심도 없는 것 같아서 그냥 허수아비로 세워놓고 그냥 내 맘대로 하면 되겠다.
음, 음.
왜냐면 똘똘한 국무총리가 오면 이런 일
그렇죠.
피곤하죠.
벌어지면은요.
피곤하죠.
아.
네.
반대하죠.
진짜 꼬치꼬치하고
반대해버리지.
음.
네.
반대하고 막 나가서 막 얘기하고 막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휴, 저 아저씨 내 말 잘 들을 것 같아.
음.
그런 것도 한몫하지 않았을까.
근데 그때 당시에 마땅한 후보군도 많이 거론이 안 되지 않았어요?
찾아보면 있지. 근데 자기보다 똑똑한 사람 오는 거를 본인조차도 두려워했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귀찮고 찾는 행위 자체가 귀찮은 거야.
아, 귀찮고. 아, 행위 자체가?
아니, 저는 갑자기 번뜩 든 생각이 그냥 김용원 총리 시키고 여인형 국방부 장관 시키지 뭘 그랬나 싶어요.
네. 음.
솔직히 말하면.
어, 그러면 이제 그게 이제 군사 정권이죠.
네. <laughs>
아.
<laughs> 한덕수 씨와 노무현 정부에서 같이 그 내각 생활했던 분들의 평가.
음.
아무것도 특별히 결정하는 것이 없다.
음.
아, 아무것도 특별히 결정하는 게 없다.
네네네.
어.
정말 물이 흘러가듯이.
네,
아.
예.
아무것도 열심히 하는 것이 없다.
음.
저런 사람을 누가 총리로 추천해서 그 자리에 왔는가라는 비판을 많이 들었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그 엄벌에 처해질 거라고 보는 것이고, 그 이번이 첫 번째 구형인데 앞으로도 이제 구형이 이어지고 선고가 이어질 것 같은데, 그 예를 들면 이제 이상민 전 장관은 구속까지 됐기 때문에 조금 더 세게 구형을 하게 될까요?
네. 음.
어떨까요?
아유, 그 사람이야말로 적극적으로 활동한 거잖아요. 언론사에 단전단수 지시하고
드러난 부분만 하더라도.
음, 네.
그리고 또 실무적으로 여러 가지를 또 준비하지 않았느냐 그런 생각도 들고 좀 더 세게 받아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어요.
음. 네.
오늘 구형에 대해서는 언제 결론이 납니까? 선고는?
이게 이제 일월 말에 선고를 한다고 했고 날짜를 두 날을 줬어요.
한 달?
뭐 저도 이제 정확하게 날짜는 기억이 안 나는데, 이진관 부장판사의 좋은 점은 명확하게 일정표를 제시합니다.
네. 음.
국민들한테.
아.
오늘 구형 일자도 정확하게 지켰고 선고도 일월 양일을 준 것 같아요.
네.
그 두 날 중에 하겠다.
음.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또 이제 윤석열 관련된 선고도 맞물려 있기 때문에 윤석열은 사실 선택지가 많지 않습니다. 내란
음.
아이, 그럼요.
우두머리는 뭐 징역형이 뭐 사실 없고 사형 아니면 무기징역이잖아요. 이게 상황
결국 이제,
음.
자체가.
이제 우리나라는 사형 집행을 안 하니까
네. 음.
네.
이제 무기나
무기징역.
그렇죠.
다름없게
네.
네.
되는데, 요럴 때 이제 한동훈 전 대표가 활약해 주셔야 돼요.
음.
사형 부활하자고 계속 이제 운동을 하셨으니까.
<laughs>
<laughs>
그 이거는 다른 얘기인데 지귀연 판사가 어떠한 좀 선고를 할 것 같아요?
아.
저렇게 하면은 아이고 뭐 우리 변호사님들 오늘 왜 이렇게 흥분하셨어?
어, 나는, 저는 저보다 좀 가볍게 진행을 하셔가지고, 제가 저기 지역축제 가서도 그렇게는 진행을 안 하거든요, 요즘에.
아이고 오늘 까칠하셔.
아니 뭐 직영 판사 이런 거 아니야?
어.
아이고 내가 사형 선고했지만 사형 안 시켜. 걱정하지 마.
어, 어, 어.
안 죽어. <laughs> 이런 거.
어느 정도 낼 것 같아요?
아, 저는 오히려 허실처럼 보였고 지금 자기가 비난 가능성이 높은 여러 가지 의혹들을 받고 있기 때문에 정말 세게 때릴 것 같아요.
저 사형,
솔직히 생각하면 그렇지 않아요?
아, 그래요? 오히려? 어.
저도 사형 때릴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네.
그래도 뭐 믿을 수 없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저는 어 우리 이진관 판사께서 일월 십팔일이 그 윤석열 구속 만료일입니다.
아.
그 전에 어 한덕수부터 선고를 해서 어,
음.
선고를 해서 네.
네, 에, 직위원이 움직일 수 있는 운신의 폭을 줄여놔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직위원도 일월 십팔일 이전에 하지 않을까?
음.
그러니까 보니까 대부분 법관 인사, 정기 인사가 이월이라서
그거를
네.
어쨌든 간에 일월 말이나 이월 초에는 사건을 끝내야 될 거예요.
아니 근데
음.
예.
나오면 어떻게 할 거야? 며칠이라도 밖에 나와서 활동하고 그러면
그러니까요. 사실 그거 걱정하고 계신 분들도 계셔서.
아니 근데 사실은 혐의들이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구속영장을 다른 혐의로 기소하면은 받을 수 있는
음.
이적죄.
방법이 있기 때문에
음.
네.
아마도 이제 그런 얘기들을 특검들끼리 서로 굉장히 정교하게 하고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난번처럼 다시 풀려날 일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좀 하고 있는데 그러면서도 이제 우리 장수님 걱정 많으시죠,
음. 네.
불안해, 불안해요.
그죠? 제가 볼 때는 그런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나오면, 나오면 또
아마도.
아니, 권투
예.
해계망치까지 할 거야.
배우시잖아요, 또. 예, 권투 또
<laughs>
알겠.
배우시니까. 예.
아, 혹시 그 모범택시 얘기하셨는데 권투 배워가지고 출소하는 <laughs> 윤석열을 뭐 이렇게 또 그런 시나리오 그리는 거
아니야, 이래. 아니야, 아니야.
아니 저기 윤석열 씨가 체중은 훨씬 많이 나갈 거 아니에요, 장 소장님보다.
아니죠 지금? 예.
뭐 비교가 안 되죠.
어, 그럼에도
백 킬로미터 가까이 나와요.
음.
한, 한 달 레슨 받으면은 삼 개월
삼 개월 받으려면.
삼 개월만.
받으면은 어, 해볼 만하다.
<laughs> 일월, 일월 중순까지면 한 두 달면
네.
네.
되니까. 아니 근데 제가 이 주 전에 그 아크로비스타 근처에 갈 일이 있어서 갔는데, 와, 그 토요일 날 오는데도 거기 그 태극기 부대
아, 가셨어요? 사람이 이- 아직도 있어요 그렇게?
아.
젊은 사람들도 많이 있고 나이 드신 분들도 아직도 있더라고요.
아니 당사자도 없는데 거기 아 재판 때문에.
그래요. 음.
그것도 그렇고 거기서 막 변질됐어.
음.
이게 윤석열 지키자 그 모임이
네.
네.
이재명 끌어내리자 그 모임으로 바뀌었더라고.
아, 네네네네.
아, 구호가 바뀌었구나 이렇게.
아.
네, 그래가지고 거기서 개사 가요대회를 하더라고요.
음.
노래를 부르는데 개사를 해.
네.
그래서 막 이재명 대통령에 대해서 막 욕을 해대더라고요. 그러면서
음.
야.
막 자기들끼리 신났어. 박수치고.
아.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한 십 분 보고 있었다?
네.
그랬더니 몇몇 사람들이 저 자식이 그 자식인가? <laughs> 뭐 이러, 이러더라고.
<laughs> 변절자 아니야, 변절자 장소장 아니야 지금 이러면서.
장, 장씨 아니야, 장씨?
예.
예.
아, 그때 제가 마스크 쓰고 있었거든요.
아.
근데도 알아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소장님 알아보죠.
그래가지고
예, 예.
눈만 봐도 알 것 같아요 보니까.
잽싸게 이제 이렇게 쓱 갔는데
네.
예.
혹시 이제 누가 이렇게 하면 막 꽂히고
아.
<laughs>
그러려고 권투 배우는 거예요.
저희가 사전에 설문조사 하나 드렸는데 조은석 특검의 한덕수 구형에 대해서 적정 수위냐 아니냐 판별해달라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보기는 일 번이 약하다, 이 번이 강하다, 삼 번이 적정하다였는데 삼천사백 명 넘게 투표해 주셨고 약하다 구십오 퍼센트.
네. 음. 네. 어이구. 이, 이거 <laughs>
무기징역 정도 때리길 바랬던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적정하다 사 퍼센트, 강하다 일 퍼센트. 우리 민심은
음, 음,
아.
이렇게 강력합니다.
예.
사람들이 왜냐면은요, 재판을 다 볼 수 있어서 그래요.
거의 뭐, 예.
옛날에는 언론에서 나온 일부의 발췌된 것만 보다가
그러니까요.
음, 음.
지금 액면 그대로의 한덕수를 우리 국민들이 만난 거거든요.
네.
그런 영향이 크지 않았겠습니까?
음.
그렇죠. 특히 한덕수 씨는 비겁하다라는 느낌을 국민들이 많이 받았을 겁니다.
네.
네.
음.